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 일 오전 아홉 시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위성과 레이더 영상입니다. 서해상 운전고도 팔 킬로미터 미만의 다층운은 동북 동진하며 경기 북부 및 강원 북부에 약한 강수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경상도 등 내륙 지역에서 복사냉각에 의한 안개가 탐지되고 있으나 일사와 함께 약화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해와 남해 서부 해상의 바다 안개는 전라도 서해안, 충남 서해안, 전남 남해안 등 인근 해안으로 유입되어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의 운전고도 일 킬로미터의 하층운은 고압성 회전을 보이며 수도권 및 강원도 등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탐지되고 있는 강수 에코는 없습니다. 바람, 시정, 운저고도 실황입니다. 현재 바람은 서해안과 강원 산지 일부 지역에서 십 노트 이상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의 시정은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으나 서해 일부 지역에서 시정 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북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의 일부 지역에서 운저고도 천오백 피트 미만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십구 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분석 자료입니다. 오전에는 경기 북동부, 오후에는 강원 북부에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늦은 오후에 경북 남서 내륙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서해, 동해, 남해상 안개로 인한 일 킬로미터 미만의 저시정이 예상됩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 구름이 많고 흐리겠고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착빙 및 난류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예상되는 착빙 위험은 없으며 강원 일부 지역에서 보통 정도의 난류가 예상됩니다. 저고도 고도별 윈템 및 구름 분석 자료입니다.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오천 피트 내외까지의 구름이 예상됩니다. 내일 삼십 일 위험기상 정보입니다. 내일 오전부터 오후 사이에는 인천, 경기, 강원 내륙 산지에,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는 경북 남서 내륙, 경남 서부 내륙, 제주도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소나기에 의한 예상 강수량은 우측 박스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서해, 동해, 남해상 안개로 인한 일 킬로미터 미만의 저시정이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유월 이십구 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